네, 안녕하세요. 무아제로입니다. 제가 뭐라고 해야 될까? 가끔 이런 생각을 해요. 세상은 원래부터 있었을까요? 아니면 내가 태어나면서 처음 만들어진 걸까요? 불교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한 마음이 일어나면 모든 것이 생기고 한 마음이 멈추면 모든 것도 멈춘다. 이건 대승기신론에 나오는 문장입니다. 한 마음이 일어날 때 세상도 함께 열린다. 무슨 말인가 싶으시죠? 세상은 고정된 거라기보다는 어떤 입자, 파동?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데 그냥 공기, 빛, 온도 모든 것이 계속 움직이잖아요. 그런 흐름 속에서 내가 눈을 딱 뜨면 그때 뭔가 딱 드러나죠. 그 불교 경전 유마경이라고 있는데 여기에도 마음이 깨끗하면 그 땅도 깨끗하다. 그러니까 좀 그런 거예요. 그 뭐라 그러지? 그러니까 마음이 세상을 결정짓는다는 뜻이 아니라, 그러니까 마음과 세상이 하나의 작용이다. 뭔 소린가 또 싶죠. 과학에서도 뭐 이런 게 있어요. 양자역학 아시죠? 잘 몰라도 많이 들어봤잖아요. 거기에 저도 궁금해서 막 찾아보고 막 혼자서 막 오타쿠처럼 즐거워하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중 슬릿 실험이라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자나 빛을 두 개의 구멍에 딱 통과시키는데 그 놀랍게도 파동처럼 간섭무늬라는 게 있어요. 뭐 그게 생겨요. 근데 어느 구멍을 지났는지를 측정하는 장치를 딱 설치하는 순간 그 간섭무늬 사라지고 입자처럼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리처드 파인만이 그런 말을 했잖아요. 이 실험은 양자역학의 모든 신비를 품고 있다. 그러니까 뭔가 알 수 없는 <laughs> 세계는 알 수가 없다. 그러니까 뭔가 그렇다면 이렇게 내가 눈을 감고 있으면 뭔가 이렇게 흐름으로 막 하다가 내가 딱 눈을 뜨면은 얘네들이 딱 이런 사물 같은 게 갑자기 고정이 되는 건가? 그런 건 아니지만 고정된 것처럼 제가 느끼는 거겠죠. 저의 세상은. 근데 어쨌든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 닳아지고 아니면은 뭐 이렇게 흐트러지고 그렇게 될 거 아니에요. 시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그러니까 세상은 입자도 파동도 아닌 뭔가 그런 게 중첩된 세상이 아닌가. 그러니까 뭔가 관찰은 세계를 파괴하는 게 아니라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불교식으로 말하면 한 마음이 일어나면 모든 법이 생긴다. 그러니까 관찰이 일어나면 세계가 드러난다. 뭐 이런 말과 묘하게 닮아있죠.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거를 물, 얼음, 수증기 뭐 이런 걸 자주 비유해요. 제가 뭐라고. 그러니까 물은 본질적으로 변하지 않고 하지만 온도, 압력, 즉 조건이 달라지면 얼음이 되기도 하고 수증기로 흩어지기도 하죠. 어쨌든 본질은 물이잖아요. 겉으로 딱 보면 생겼다, 사라졌다. 하지만 물은 어디 가지 않았죠. 물이 얼음이 됐다고 사라진 게 아니잖아요. 형태가 바뀐 거지. 그런데 물이 없어졌네 생각하기도 하고 얼음이 녹으면 얼음이 없어졌네 라고 하잖아요. 불교 중론에 이런 구절이죠. 모든 것은 나지도 않고 멸하지도 않는다. 그러니까 불생불멸, 태어남도 사라짐도 없죠. 양자 세계에서도 입자는 사라지지 않죠. 다만 상태가 바뀔 뿐이죠. 그러니까 관찰하는 조건이 달라질 때 파동이나 혹은 입자처럼 드러나죠. 복잡하죠. 나도 왜 이런 걸 혼자 궁금해할까? 의아합니다. 요즘 누구나 그렇지만 해야 될 일이 많죠. 이제 연말이 돼가니까 딱 한 6개월 딱 끝나고 나서 좀 여유 부리다가 이제 막바지 다가오니까 해야 될 일들이 막 산재해 있는데 보고서도 써야 되지, 뭐 어떤 교육 담당해서 직원들 그리고 뭐 제가 해야 되는 그런 일들, 거기 외부 강사 초청해서 뭐 교육을 몇 시간 들어야 되지. 근데 그런 거 알아보니까 이미 예약이 막 풀로 차 있어가지고 12월 안에 과연 할 수 있을까? 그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불교 중아함경에 나오는 구절이 있습니다. 인연이 화합하면 일은 스스로 <laughs> 이루어진다. 때가 되면 일은 열리겠죠. 물리학적으로 말하면 에너지가 <laughs> 임계점에 다다를 때 그 상전이라고 하잖아요. 그게 일어나는 거죠. 망하겠는데. 세상은 언제나 불완전하니까 완벽하게 하려는 대신 뭔가 흐름 속에서 할 수 있는 걸 최선을 다하는 게 해탈이 아닌가. 양자역학에서 하나의 입자는 뭔가 전체와 얽혀 있잖아요. 양자 얽힘이라고 하고, 하나를 건드리면 멀리 떨어진 다른 입자가 동시에 반응하죠. 그러니까 뭔가 불교처럼 모든 것이 서로를 통해 존재한다. 이런 게 상당히 흡사하잖아요. 내가 어떤 생각을 품는 순간 온 세상이 어딘가 반응하겠죠. 뭔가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어도 그래도 마음을 그래도 해보는 데까지 해보겠다라는 마음을 내면 어딘가에서 듣고 뭔가 움직이지 않나. 어떡하지? 큰일 났네. <laughs> 제가 지금 명절 기간 동안 계속 일을 해서 상태가 좀 좋지 않습니다. 지금 퇴근하고 왔고, 예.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지만 제 딴에는 아는데 지혜와 지식이 짧아서 이렇게밖에 말을 잘 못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지속해서 유튜브를 해나가려고 하는 시도 자체가 중요한 거니까 뭐 좀 삽소리를 한 것 같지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양해해 주십시오. 무아제로였습니다.